살다 보면 크고 작은 상처를 받습니다. 특히 가까운 사람이 준 상처는 쉽게 잊히지 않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질 거라 생각했지만 여전히 마음 한구석에 남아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흔히 용서해야 마음이 편해진다고 하지만 꼭 그래야만 할까요? 억지로 용서해야만 상처에서 벗어날 수 있는 걸까요? 정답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용서를 강요하는 태도가 또 다른 고통을 줄 수도 있습니다. 반드시 용서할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나를 지키면서 건강하게 살아가는 방법을 찾는 것입니다. 30대 중반 김선호 씨는 오랜 친구와 함께 큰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둘은 학창시절부터 함께하며 서로를 누구보다 믿었고 사업을 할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자본금을 절반씩 투자하고 모든 계약서와 법적인 부분까지도 나눠 책임지기로 했습니다. 사업 초반은 순조로웠습니다. 동업자인 친구는 믿음직했고 열정적으로 사업을 이끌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친구는 자주 연락이 닿지 않았고 서류나 자금 관련해서도 점점 말을 아끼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사무실에 출근한 김선호 씨는 충격적인 사실을 마주했습니다. 동업자인 친구가 회사의 모든 돈을 빼돌리고 잠적해버린 것입니다. 순간 머리가 새하얘졌습니다. 설마 그 친구가 나를 속였을 리 없어. 뭔가 오해가 있을 거야. 급한 사정이 있겠지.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친구는 김씨 명의로 빚까지 떠넘겼고 사업은 하루아침에 무너졌습니다. 은행에서는 연체된 대출금 상환을 독촉했고 거래처에서도 계속 연락이 왔습니다. 믿었던 친구가 남기고 간 것은 빚과 배신감뿐이었습니다. 김선호 씨는 한동안 잠도 제대로 이루지 못했습니다. 대체 왜 우리가 함께 이룬 걸 왜 이렇게 망쳐버린 거지? 수많은 밤을 분노와 원망 속에서 보냈습니다. 사람을 믿었던 자신이 바보 같았고 다시는 누구도 신뢰할 수 없을 것만 같았습니다. 그렇게 몇 년이 지나고 어느 날 김 씨에게 뜻밖의 연락이 왔습니다. 사라졌던 그 친구였습니다. 선호야, 정말 미안해. 그땐 어쩔 수 없었어. 나도 힘들었어. 한 번만 만나서 이야기할 수 있을까? 손에 쥔 휴대전화가 덜덜 떨렸습니다. 순간 가슴 깊이 묻어두었던 분노와 배신감이 다시 밀려왔습니다. 지금 와서 미안하다고? 나보고 용서하라는 거야?
그 순간 머릿속에서 수많은 생각이 스쳤습니다. 정말 용서해야 할까? 이제 와서 만나면 내 마음이 편해질까? 내가 이 감정을 계속 안고 사는 게 맞을까? 미국의 심리학자 프레드 러스킨 박사는 말합니다. 용서는 마음의 평화를 위한 도구일 뿐 도덕적 의무는 아니다. 사회적으로 우리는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 반드시 용서해야 한다고 배우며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용서는 억지로 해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의 준비가 되지 않았다면 용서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상대가 사과했다고 해서 꼭 받아줄 필요도 없습니다. 용서를 하지 않는다고 해서 내가 나쁜 사람이 되는 것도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은 용서하지 않으면 오히려 내 마음이 힘들어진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것은 용서 자체가 아니라 그 사람에게 휘둘리지 않는 것입니다. 김선호 씨는 결국 그 친구를 만나지 않기로 했습니다. 대신 더 이상 그 친구에게 자신의 감정을 소비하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나는 내 삶을 살아갈 거야. 이제 그 사람에게 내 감정을 낭비하지 않을 거야. 이 선택이 바로 진정한 자유입니다. 우리는 용서하지 않아도 충분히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이 내 삶을 망친 건 사실이지만 그 사람을 다시 내 삶에 끌어들이지 않는 것은 온전히 내 선택입니다. 그 사람을 용서하지 않아도 나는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박미숙 씨는 아들이 결혼한 뒤 시어머니로서 조심스럽게 거리를 유지하며 살아왔습니다. 며느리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려고 방문도 자제하고 잔소리 한 번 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며느리는 시댁에 오는 걸 부담스러워했고 만날 때마다 표정이 굳어 있었습니다. 명절이면 며느리는 어쩔 수 없이 얼굴을 보러 오긴 했습니다. 하지만 태도는 늘 차가웠습니다. 대화 중에도 눈을 피하고 대답은 짧았고 심지어 미숙 씨가 준비한 음식을 먹지도 않았습니다. 나는 며느리를 잘 대해주려고 노력하는데 왜 이렇게까지 나를 싫어할까? 혹시 내가 모르는 사이에 실수라도 한 걸까? 그렇게 몇 년이 흘렀습니다. 미숙 씨는 서운한 마음을 안고 속으로 삭이면서도 가족이니까 참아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며느리의 태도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며느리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어머니, 죄송한데 요즘 제가 너무 바빠서 그러는데 손주 좀 봐주실 수 있을까요? 순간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이제 와서 내가 필요해진 걸까? 손주를 봐주면 며느리와의 관계가 나아질까?
혼란스러웠습니다. 한편으로는 서운한 감정이 북받쳐 올랐습니다. 늘 거리 두던 사람이 이제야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얄미웠고, 필요할 때만 나를 찾는다는 생각에 씁쓸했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감정적 거리 두기라고 합니다. 어떤 관계든 감정적으로 묶여있는 한 상대에게 계속 휘둘릴 수밖에 없다. 미숙 씨는 깊이 고민했습니다. 손주를 봐주는 것이 정답일까? 그동안 외면당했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나는 며느리에게 무시당할 때마다 나를 탓했지만 문제는 내가 아니라 며느리에게 있었던 거야. 그날 밤 미숙 씨는 며느리에게 짧은 문자를 보냈습니다. 미안하지만 나는 건강이 예전 같지 않아서 손주를 봐주는 게 힘들 것 같구나. 며느리는 한동안 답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내 짧은 답장이 왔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후로도 며느리는 여전히 거리를 두었지만 더 이상 미숙 씨는 서운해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제는 며느리의 태도의 감정을 소비하지 않기로 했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복수를 꿈꾸지만 사실 복수는 또 다른 감정 소모를 불러올 뿐입니다. 진짜 강한 사람은 상대에게 감정을 소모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상대가 어떻게 나오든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는 것이 더 현명합니다. 상대에게 기대를 거는 순간 다시 실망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필요할 때만 다가오는 사람에게 휘둘리지 마세요. 그 사람이 다시 다가오든 미안하다고 하든 아무렇지도 않게 흘려보낼 수 있어야 합니다. 상대의 태도에 따라 감정을 낭비하는 것은 내 삶을 소비하는 것과 같습니다. 복수가 아닌 무관심이야말로 가장 강한 대응입니다. 박정희 씨는 결혼 후 30년 동안 시어머니의 따가운 시선을 받으며 살아왔습니다. 처음 시댁에 인사드리러 갔을 때 시어머니는 무표정한 얼굴로 그녀를 맞았습니다. 얼굴은 단정한데 살림은 잘할지 모르겠네. 그때는 별 의미 없이 흘려들었습니다. 하지만 결혼 생활이 시작되자 시어머니의 말은 점점 더 날카로워졌습니다. 넌 왜 그렇게 살림을 못하니? 다른 집 며느리는 아침 일찍 와서 시부모 챙기고 가던데 넌 너무 편하게 사는 거 아니야? 내 아들은 원래 이렇게 초라한 옷을 입지 않았는데 내가 관리를 안 해서 그렇지. 처음에는 그저 시어머니의 성격이 엄격한가 보다 생각하며 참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상황은 달라지지 않았고 시어머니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마음 깊이 박혀 스스로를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정말 부족한 며느리인가? 다른 집 며느리들처럼 더 잘해야 하나? 혹시 내가 문제인 걸까?
그렇게 스스로를 탓하며 남편에게도 말 한마디 하지 못한 채 속으로만 삼켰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가스라이팅이라고 합니다. 반복적으로 부정적인 말을 듣다 보면 결국 자신이 부족한 사람이라고 믿게 된다. 그런데 어느 날 오랜만에 만난 친구가 박정희 씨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넌 항상 나한테 친절하고 배려심도 많잖아. 그런데 너는 왜 시어머니 앞에서만 그렇게 작아지는 거야? 그 말을 듣는 순간 정희 씨는 깨달았습니다. 나는 남들 앞에서는 당당한데 왜 시어머니 앞에서는 늘 위축될까? 바로 그때였습니다. 시어머니가 정희 씨를 깎아내린 것은 그녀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시어머니가 원래 그런 사람이었기 때문이라는 것을 깨달은 순간이었습니다. 이후로 정희 씨는 시어머니의 말에 더 이상 흔들리지 않기로 했습니다. 시어머니가 또다시 비교하고 무시하는 말을 했을 때 정희 씨는 예전처럼 움츠러들지 않았습니다. 대신 마음속으로 이렇게 되뇌었습니다. 나는 부족한 사람이 아니야. 그 사람이 나를 무시하는 건 내 문제가 아니라 그 사람의 문제일 뿐이야. 자신을 의심하는 순간 자존감이 무너집니다. 누군가가 상처를 줄 때마다 스스로를 탓하는 것은 이제 멈추셔야 합니다. 더 이상 내가 뭘 잘못했을까라고 고민하지 마세요. 이제 이렇게 생각하세요. 그 사람이 나를 그렇게 대하는 이유는 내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그 사람이 원래 그런 사람이었기 때문이다. 다른 사람의 말이 아니라 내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더 이상 스스로를 탓하지 마세요. 당신은 충분히 괜찮은 사람입니다. 살면서 상처를 주는 사람은 꼭 멀리 있는 사람만은 아닙니다. 가족이나 직장 동료처럼 완전히 관계를 끊을 수 없는 사람들에게 받는 상처가 더 아프고 오래 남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들에게 계속 휘둘리며 살아야 할까요? 관계를 유지하되 나의 평온을 지키는 방법이 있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심리적 거리 두기라고 합니다. 즉, 상처를 준 사람과 억지로 관계를 끊지 않더라도 감정적으로 휘둘리지 않고 자신을 보호하는 방법입니다. 상처를 준 사람과의 대화에서 감정이 섞이면 상처는 더 깊어질 수 있습니다. 불필요한 논쟁을 피하고 꼭 필요한 대화만 간결하게 하세요. 예를 들어 직장에서 늘 비난만 하는 상사가 있다면 개인적인 이야기는 줄이고 업무적인 이야기만 짧고 정확하게 전달하세요. 상대가 감정적으로 자극하는 말을 해도 깊이 반응하지 마세요. 내 의견은 알겠습니다. 다음 단계 진행하겠습니다. 같은 중립적인 표현을 사용해 상대의 부정적인 태도와 거리를 두세요. 불필요한 대화를 줄이고 상황을 간결하게 마무리하세요. 감정적 반응을 보이지 않는 것이 상대의 영향에서 벗어나는 시작입니다.
오랫동안 참고 견디는 것은 해결 방법이 아닐 수 있습니다. 상대가 상처를 주는 행동을 반복한다면 부드럽지만 단호하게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세요. 예를 들어 가족에게 반복적으로 무시당하는 상황이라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 말이 나에게 상처가 돼. 나는 이런 대우를 받을 사람이 아니야. 상대가 즉각 변하지 않더라도 나의 경계를 분명히 세우는 순간부터 마음은 더 이상 흔들리지 않게 됩니다. 억누르지 말고 솔직하게 표현하세요. 공격적인 표현 대신 나는 이렇게 느껴서라는 방식으로 전달하세요. 상대가 어떻게 행동하든 그것이 내 감정을 좌우해서는 안 됩니다. 중요한 것은 그들의 반응이 아니라 내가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프랑스 철학자 장폴 사르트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타인은 지옥이지만 그들을 내 삶에서 지옥으로 만들지 않을 선택도 할 수 있다. 이제 상대가 나를 어떻게 대하느냐가 아닌 나 자신이 원하는 삶에 집중하세요. 취미를 즐기고 스스로를 위한 시간을 가지면서 관계가 내 행복을 흔들지 않도록 하세요. 그 사람이 아니라 나 자신이 내 행복의 주체임을 잊지 마세요. 내 기준에 따라 선택하고 행동하세요. 불필요한 대화를 줄이고 감정적 소모를 피하세요. 자신의 감정을 분명히 전달하고 경계를 세우세요. 나의 삶을 내 기준으로 결정하세요. 상대가 변하지 않는다면 내가 대응하는 방식을 바꾸면 됩니다. 그 사람이 내 삶을 지배하지 못하도록 심리적 거리를 두는 연습을 해보세요. 상처가 아니라 나를 위한 선택이 내 인생을 움직이도록 하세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크고 작은 상처를 받습니다. 때로는 믿었던 사람에게, 때로는 가족에게, 때로는 사회 속에서 뜻하지 않게 상처를 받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상처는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 상처가 내 삶을 지배하도록 두지 마세요. 과거에 얽매여 괴로워하는 시간보다 앞으로 남은 인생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가 더 중요합니다. 용서는 선택일 뿐 반드시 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상처를 준 사람을 잊지 않아도 그 사람에게 더 이상 휘둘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복수보다 강한 것은 무관심입니다. 자신을 의심하는 질문은 이제 그만하세요. 건강한 심리적 거리 두기를 실천하세요. 어떤 관계든 어떤 기억이든 더 이상 내 행복을 방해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내 감정을 흔들고 나를 아프게 했던 사람에게 더 이상 내 소중한 시간을 허락하지 마세요. 남은 인생은 그 사람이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해 살아가야 합니다. 지금부터라도 더 많이 웃고 더 많이 사랑하세요. 나를 아끼고 내 행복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가장 현명한 선택입니다. 이제는 내 삶의 주인공으로 살겠습니다.